자, 최필 선생님 담배 태우세요?
많이 안 피는데요.
아, 근데 이거는 수업을 위해서 좀 수업을 좀 이해를 위해서 담배 핀다라고 가정하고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철든부록 더블포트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최필 선생님이랑 같이 또 이제 수업을 합니다. 뭐 영상이 그동안 안 올라왔다고 최필 선생님이 수업을 안 하신 건 아니에요. 계속 수업을 했는데 워낙 복습을 안 해와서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했던 것도 하고 하다가 겨우 이제 현재 진행형 끝냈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새로운 거를 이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최필 선생님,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 나눴던 거는 현재 진행형이었어요. 맞죠?
네.
자, 그럼 현재 그만 챙기면 안 될까요? 그걸 지금 챙겨야 됩니까?
아니요, Why?
자, 볼게요.
Why?
자, 볼게요. 현재 진행형 어때요?
네.
저기 구조 한번 알려줘요. 현재 진행형 구조가 뭐예요?
현재 진행이요?
나 공부 중이야 해봐요.
I'm studying.
내 여자친구는 일하고 있어 해봐요.
My girlfriend is working.
그렇죠. 그러면은 자, 내가 됐던 my girlfriend가 됐던 주어가 나왔죠.
네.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주어에 맞는 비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그렇지,
비동사. 동사에 ing.
ing가 나왔죠.
네.
네, 이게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네.
그죠?
네.
자, 근데 우린 여기서 이제부터 할 건 뭐냐면 우리가 그동안 어쨌든 비동사에 대해서 되게 많이 했죠.
네.
비동사에겐 잠시 작별을 구합시다.
아, 네.
이렇게 되고요. ing도 그럼 빠져야 돼요.
네.
자, 그럼 뭐와 뭐만 남아요?
주어 동사.
그렇지. 주어와 동사만 남죠.
네.
어때요? 여자친구 사랑합니까?
예.
영어로 해봐요. 나는 그녀를 사랑해.
I love her.
Oh yeah. I love her. 비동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I love.
I love.
자, love는 동사죠.
네.
자, 동사예요. 그럼 이번에는 비동사도 동사 ing도 없는 말 그대로 주어와 동사의 형태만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본격적으로 할 텐데, 동사는요, 우리가 아직까지 배우진 않았지만 형태가 따라하세요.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이 세 가지가 있어요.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네.
그 중에 주어와 동사의 현재형, 무슨 형?
현재형.
자, 현재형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현재형이라고 하니까 어때요? 저희가 그동안 했던 현재 진행형이랑 비슷하죠?
네.
좋았어요. 자, 그럼 봅시다. 예를 들어서 나 운전하고 있어요 해봐요.
I'm driving.
I am driving. 좋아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나는 운전하는 중이다.
가 되겠죠.
네.
근데 여기서 비동사 빼고 ing 빼면 I drive가 남겠죠.
네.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좋아요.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할 거예요.
네.
지금 내가 운전을 하고 있는 중이면 I am driving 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I drive는 현재형, 이건 현재 진행형. 그럼 얘도 나 지금 운전 중이다라는 뜻인가? 헷갈리죠?
네.
자, 그럼 위에 거는 현재 진행형, 그리고 얘는 현재형이죠.
네.
자, 현재 진행형은 주어가 이 행동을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을 때 씁니다.
네.
맞죠?
네.
자, 근데 현재형은요, 언제 쓰냐면요. 이건 언제 쓰냐면 주어가 동사를 지금 이 순간에 하냐 안 하냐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꾸준히 반복적으로 평소에 하냐 안 하냐 이 차이예요.
음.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필 선생님은 규칙적으로 뭘 합니까?
운동을 하죠.
담배를 피죠? 자, 그럼 지금 담배 피고 있어요?
아니요.
안 피고 있어요. 지금 해보세요. 나 지금 담배 피지 않아요. 해봐요.
I'm not smoking.
Yeah, you're not smoking.
네.
그렇지만 평소에 담배 펴요, 안 펴요?
폈어요.
합주 과거형을 쓰네?
아, 핍니다.
피죠?
네.
평소에 피죠?
네.
지금 안 피지만 평소에 피지. 그럼 I am smoking에서 나 평소에 펴 할 때 뭐가 나온대?
I smoke.
Smoke가 나오는 거야. 이해 가요?
네.
그럼 지금 운전 안 하지만 본인 운전해요, 안 해요, 평소에?
하죠.
매일 하지?
네.
그럼 해봐. 나 운전해 매일.
I drive every day.
그렇지. 그럼 I drive every day 하면 나 매일 운전해가 돼.
운전해. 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만약에 언제가 마지막인지 기억도 안 나지만 소개팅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이제 그분과 제가 이제 뭐 이제 밥을 먹고 있겠죠.
음?
그분이 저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무슨 일 하세요? 뭐 하세요? 라고 물어봐.
네.
그럼 제가 어쨌든 이 유튜브 세상에서는 제가 뭘 하는 사람이에요?
유튜브.
야, 영어 가르치는 사람이죠? 네.
네, 네.
그럼 전 영어를 가르쳐요 라고 하겠죠.
네.
근데 그 여자분과 소개팅을 하는 그 순간에 내가 영어를 가르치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럼 저 영어 가르칩니다라는 문장은 현재 진행형과 현재형 중에 뭐가 돼야 돼요?
현재요.
그렇지. 따라합시다. I teach English.
I teach Englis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비동사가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
네.
자, 여자친구 사랑합니까?
네.
난 그녀를 사랑해, 다시.
I love her.
좋았어. 그럼 그 사랑이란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사랑하는 중인 거야? 그냥 꾸준히 계속 사랑하는 거야.
꾸준히 계속.
계속 꾸준히 평소에 왜 눈 왜 웃어?
아니야, 꾸준히. 진실이 남았지.
사랑.
네, 꾸준히 평소에 진실적으로 사랑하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 비동사가 들어가지 않고 ing가 들어가지 않아요.
아, I, it's right?
I love her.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좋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걸 지우고 조금 더 이제 현재형을 연습을 해볼게요.
네.
좋아요. 우리 필 선생님 혹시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네.
어떤 음식 좋아해요?
Chicken breast.
닭가슴살 진짜 좋아합니까?
네. I like chicken breast.
오케이, I like chicken breast. 오케이. I like dog이라고 쓸게요.
네.
자, 좋아요.
닭.
그럼 이제 본인이 사랑에 맞지 않는 여자친구분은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네.
뭐 좋아해요, 그분은?
닭고기.
또 치킨이야?
네. 우리 그게 잘 맞아요. 운동하니까.
알았어요. 그럼 그녀는 치킨 좋아해 해봐요.
She like chicken.
이건 또 왜 치킨이라고 쓰는지 모르겠지만, 자, 좋았어요. 이렇게 됐죠?
네.
자, 그러면은 1번과 2번의 문장이 있죠?
네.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시고 우리 최필 선생님도 한번 맞춰보세요. 1번 문장과 2번 문장 중에 틀린 문장은 몇 번일까요? 주어죠.
네.
그리고 동사인데, 자, 이게 무슨 현재형이야, 과거형이야?
현재요.
현재형이지.
네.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주어는 1, 자, 이건 1인칭이에요, 2인칭이에요, 3인칭?
1인칭.
1인칭이죠? 이건 몇 인칭이에요?
3인칭.
그렇지. 그리고 몇 명이야?
한 명.
그럼 3인칭.
단수.
그렇지. 자, 잘 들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동사가 현재형이잖아요.
네.
이 두 가지 조건이 만나면 동사 뒤에 보통 s나 es를 붙여줘야 돼요.
아.
그러면은 자, 여기는 주어가 3인칭 단수고 현재형이니까 s가 들어가요. 해봐요. She likes chicken.
She likes chicken.
그녀는 치킨을 좋아해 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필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필 선생님 어디 사세요? 그래요.
I live in 의정부.
예, 의정부 안에 사는 거니까. 그죠?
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사는 지역을 서울이면 서울, 뭐 대구면 대구, 부산이면 부산, 이렇게 뭐 광주면 광주 넣어주면 되겠죠. 좋아요. 그러면은 본인의 어머님은 어디 사세요?
어머님은 진도.
진도에 살아요. 그럼 우리 엄마는, 내 엄마는 영어로 뭐예요?
My mother
예, my mother. 어디 사신다고요?
live in 진도.
Live. 어? 좋았어요. 이 문장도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렸어요.
왜 틀렸어요?
주어가 3인칭 단수예요. 그러면 그 s를 붙여야죠.
얘는 뭐냐고? 왜? 왜 붙여?
저기 3인칭 단수와 현재형이 만나면 s나 es를 붙여야죠.
그렇지요.